전설야담 홍도야 울지 마라. 특이한 인연의 연속. 임진왜란을 일으킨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전황이 지지부진하자 일단 철수했으나 조선과의 화의가 깨지자 1597년에 다시 조선을 침공했습니다. 이때 전라도 남원에 대군을 집결시켜 호남을 먼저 장악한 후 한양을 점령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걸 가장 효과적인 공격으로 판단한 것입니다. 1597년 8월 13일 왜장 고니시 유키나가가 이끄는 5만 대군이 남원읍성을 공격하자 포위당해 성안에 갇힌 조선 병사와 민간인들은 한마음이 되어 대적했습니다. 궁수인 정생도 왜적에게 연신 화살을 날렸고 그의 아내 홍도도 남장하고 군영에서 지냈습니다. 부부는 어린 아들 몽석을 할아버지에게 맡기며 지리산으로 피신시켰습니다. 결사항전을 다짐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조명연합군의 항전에도 불구하고 남원성은 왜적에게 짓밟혔습니다. 명나라 장수 양원은 성을 탈출해 어디론가 사라졌고 정생도 성에서 빠져나왔으나 그만 홍도를 잃어버렸습니다.
여보, 홍도, 어디 있어?
정생은 사랑하는 아내를 찾아 미친 듯이 돌아다녔습니다. 이 사람 저 사람 붙잡고 아내의 인상착의를 말하며 봤냐고 물었고 누군가로부터 명나라로 돌아가는 양원의 부대에서 그와 비슷한 조선인을 봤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혼란의 소용돌이 속에서 무작정 따라갔음이 분명했습니다. 정생은 중국으로 건너가서 명나라 군대가 출병한 절강을 향해 갔습니다. 단서가 그것뿐이었지만 정생은 배고픔과 피로감을 참은 채 이것저것 기웃거리며 홍도를 찾아 돌아다녔습니다. 밤낮을 가리지 않는 정생의 노력에 지위 높은 중국인이 감복하여 절강으로 가는 배에 태워줬습니다. 그런데 배를 타고 가던 도중 정생은 익숙한 퉁소 소리를 들었습니다. 밤안개가 심해서 제대로 볼 수는 없지만 아내 홍도만이 불 수 있는 곡조가 분명했습니다. 자신이 가르쳐준 가락이었으니까요. 정생은 작은 배에서 내려 그리로 가려고 했으나 중국인이 무슨 일 당할지 모르니 자신에게 맡겨달라고 말했습니다. 중국인은 다음 날 은돈을 챙겨 간밤에 배를 찾아갔으며 수십 냥을 주고 퉁소 부른 사람을 샀습니다. 예상대로 홍도가 맞았습니다. 한 중국인의 도움 덕분에 정생과 홍도 두 사람은 극적으로 배우했습니다. 홍도는 왜적에게 붙잡혀 장사배의 노예로 팔렸고 계속 남자 행세를 하며 지냈다고 말했습니다.
여보, 이제 두 번 다시 헤어지지 맙시다.
두 사람은 절강 땅에 눌러 살았고 둘째 아들 몽연을 낳아 키웠습니다. 몽연은 커서 중국인 아내를 얻었는데 그녀는 임진왜란 때 조선에 원정 가서 돌아오지 않는 아버지가 전사한 곳을 찾아가 제사를 올리고자 일부러 조선인과 결혼했습니다. 인연은 알 수 없는가 봅니다. 세월이 흐른 뒤 1618년 정생은 후금에 맞선 명나라 부대에 들어가 싸우다가 전략적으로 후금에 항복한 강홍립 군대와 행보를 같이 했습니다. 명나라군이 전멸했기에 중국군으로 참전했다가 조선군으로 풀려난 정생은 고향 남원까지 먼 길을 걸었습니다.
다리에 종기가 나서 걷기 힘드네.
정생은 지금의 논산 지역인 2, 4년을 지날 무렵 아픈 다리를 치료하고자 침 놓는 의원을 찾아갔습니다. 마침 중국인 한의사가 있었는데 정생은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가 놀랍게도 그가 며느리의 아버지임을 알게 됐습니다. 그는 명나라 군대가 철수할 때 낙오돼 조선에 남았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같이 남원으로 갑시다.
사돈 관계인 두 사람은 걸음을 함께했습니다. 다행히 옛집에는 큰아들 몽석이 결혼하여 자식을 두고 잘 살고 있었습니다. 정생은 몹시 그리워한 큰아들과의 해후에 기뻐하면서도 한편으로 중국 절강에 두고 온 홍도 생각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한편 그 무렵 중국 절강에 사는 홍도는 전쟁터로 나간 남편이 오래도록 돌아오지 않자 전사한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홍도는 죽더라도 고향에 돌아가고 싶었는데 며느리도 조선에 가고 싶어 했습니다. 하여 홍도는 둘째 아들 부부와 함께 작은 배를 구해서 조선으로의 항해에 나섰습니다. 세 사람은 험한 파도와 식량 부족으로 죽을 뻔했으나 천만다행으로 통제사의 순찰선을 만난 덕분에 목숨을 구했습니다. 사연을 들은 뱃사람들이 홍도 일행이 탄 작은 배를 순천까지 끌어줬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고향에 도착한 홍도는 뜻밖의 남편 정생을 만나 감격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게 꿈인가요? 생시인가요?
그와 동시에 홍도의 며느리도 중국인 아버지를 보고 기쁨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정생과 홍도는 이국만리 중국과 조선에서 두 차례에 걸쳐 극적으로 재회했고 중국인 모녀도 감동적인 만남을 가졌으니 실로지성이면 감천이라는 말이 딱 맞는 사연이었습니다.